수도권 건설사업단 이왕재 과장입니다. 칭찬릴레이 14번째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차량 정비의 달인 당진지사 정비사 이호기 정비사님입니다. 정년을 얼마 앞두지 않으신 적지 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70여 대의 장비를 손수 도색 점검하시고 제설 장비 정비를 완벽히 수행하셔서 제설 작업에 큰 도움을 주셨다네요.
안녕하세요. 당진지사 이옥입니다. 칭찬릴레이 15번째 주인공은 터널 안전지킴이로 5월 킥인 최우수 과제로 선정된 상주지사 직원분들을 칭찬합니다. 상주지사 직원 여러분들이 더욱 힘내시라는 의미로 칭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주지사를 대표로 나온 정한영 대리입니다. 제 가까운 지인이 얼마 전 차량 접촉 사고로 당황하다 교통센터 직원의 친절한 안내와 협조로 무사히 사고 처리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기에 국민에게 사랑받는 공사가 되지 않나 생각하며 교통센터 직원분들을 칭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센터를 대표해서 나온 이경무 과장입니다. 2014-15 시즌 정규리그 우승으로 큰 기쁨과 희망을 안겨준 하이패스 선수단의 문정원 선수를 칭찬합니다. 다음 시즌을 위해 오늘도 땀방울을 흘리고 있을 하이패스 배구단 선수 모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감만족 CS 캠페인 칭찬릴레이 마지막 주인공으로 선정된 하이패스 배구단의 문정원 선수입니다. 새로운 환경에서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전 선수들은 오늘도 땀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2015-16 시즌에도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하이패스 배구단 화이팅! 도로공사 화이팅!